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 change in에 신청하셨는데 혹시 신청하시게 된 이유 있으실까요?
안녕하세요. 네. 어, 제가 그 긴 머리가 너무 오래되기도 했고 머리숱이 많아서 맨날 긴 머리 할 때도 반묶음이나 아니면 이렇게 핀을 꽂아야 좀 차분해 보였어가지고 스타일 변화를 주고 싶어서 작년에 한번 여 정도까지 중단발을 했었는데 중단발도 좀 크게 변화가 없었던 것 같아서 단발을 고등학교 때 이후로 안 해봤는데 안 어울릴까 봐 <laughs> 못하고 있었거든요.
네. 음, 음, 그럼 그동안 좀 막 고민됐던 거나 그런 것도 있으세요?
음. 맨날 이렇게 풀어가지고 스타일링을 잘 못해서 그냥 이렇게 쭉쭉 피거나 아니면 그냥 반묶음하거나 했었거든요.
그런, 아, 음, 반묶음 정도? 한번 고객님이 약간 단발이나 뭐 이런 걸로 스타일 지금 변화를 좀 주고 싶은 거잖아요. 좀 지겨워서.
네.
그래서 한번 좀 봐드릴게요. 일단은 고객님 얼굴형이 얼굴 크기가 일단 워낙 작긴 하거든요. 근데 얼굴형은 둥근데 육각형 얼굴형이에요.
네.
네, 둥근 얼굴형은 아니고 좀 평소에 좀 동그랗다고 느끼셨나요?
아, 네. 네.
그쵸?
<laughs>
근데 세로 비율로 좀 짧기 때문에 좀 동그래 보일 수는 있는데 육각형 얼굴형이에요.
음. 아,
육각형 얼굴형은 광대랑 턱 라인 둘 다 있고, 근데 광대보다 턱 라인이 조금 더 나와 있고요.
네. 음.
앞턱이 살짝 있거든요. 근데 고객님이 볼살이 살짝 있으셔서 턱이라고 안 느껴지고 좀 볼살이라고 느껴질 수는 있는데 턱선도 살짝 옆턱이 좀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 부분을 조금 보완을 하면서 스타일링을 해야 돼요.
음. 음.
사실 목이랑 어깨 라인은 되게 예쁘시긴 한데 혹시 제가 봤을 때 승모근이 살짝 있으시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게 신경이 쓰이셨으면 이 정도 살짝 내려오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긴 느낌으로.
음.
이게 체형이 좀 확 드러나는 디자인이라서 이게 긴 머리일 때는 이런 승모근이 가려져서 안 보이잖아요.
음. 네.
근데 단발을 딱 하면은 이게 딱 어깨 라인이랑 목 라인이 완전 딱 드러나서 고객님이 좀 위에 두상 올라와 있고 옆 두상 올라와 있고 좀 두상이 다, 다 올라와 있어요.
음. 음.
그리고 반코스기도 좀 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머리가 전체적으로 빵빵 뜨는 편이에요.
음.
이렇게 승모근 가려니까 이 정도 하고 옆에 층은 많이 내면 안 되고 앞에 층을 좀 이렇게 살짝 낸다거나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왜냐면 옆턱도 나와 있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일자로 딱 잘라버리면 이렇게 네모내 보일 수 있거든요.
네. 음.
여기는 낮고 얘는 나와 있고 밑에 무겁고 그리고 턱 라인 나와 있고 레이어를 살짝 내서 조금 이렇게 안으로 살짝 들어가는 느낌으로 턱선이 좀 부드러워 보이게 하면은 단발 디자인은 그 정도 하시면 예쁠 것 같고요.
음. 음. 네. 음, 네.
그리고 고객님이 얼굴형 보면은 조금 비대칭이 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여기는 그나마 조금 더 갸름한데 여기 부분이 좀 더 턱 라인이 나와 있고 이쪽이 조금 더 넓거든요.
네.
비대칭 부분도 좀 가려질 수 있게 페이스 라인 것도 같이 내드릴게요. 그래서 평소에도 머리 귀 뒤로 꽂을 때 여기를 꽂고 얘는 이렇게 빼주는 게 좋긴 해요.
네.
평소에 그렇게 하셨어요?
네.
아, 아니, 잘 알고 계셨네요.
<laughs> 알고 있었어요.
고객님이 좀 어쨌든 긴 머리만 계속 하셨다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봤을 때 너무 한 번에 확 짧은 것만 딱 느껴보기에는 조금 아쉬울 것 같아서 동그래 보이지 않고 <laughs> 승모근 부각 안 되고 옆두상도 너무 머리 부해지지 않는 선에서 제가 중간 머리, 중단발, 단발 길이 다 세 가지로 보여드릴게요.
네. 네. 음.
일단 저희 먼저 중간 머리 길이 먼저 해볼 거라서 어, 중간 머리 길이에서는 확 짧아지는 것보다는 한 요 정도 선에서 하는 게 가장 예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요 정도 길이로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이거 한 번에 좀 잘라볼게요. 그리고 여기가 좀 나와 있으니까, 그리고 컬러가 블랙이잖아요.
네.
그래서 대비감이 많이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 길이에서는 층을 좀 많이 내는 게 좋아요. 앞쪽, 앞쪽으로.
네.
한번 해볼게요. 레이어드 가지고. 어, 저를 어떻게 알고 <laughs> 신청하셨어요?
제가 <laughs> 그 단발 너무 하고 싶어서 계속 유튜브에 단발 안 어울리는 얼굴형 막 이런 이런 검색하다가 네.
네. 아, 네네. 아, 어울리는 얼굴형 말고 안 어울리는 얼굴형으로?
<laughs> 네, 그런 거 막 검색하다가 자꾸 이렇게 뜨시는 거예요, 제 알고리즘에.
아, 네네. 알고리즘에, 네네.
그래서 너무 자르고 싶어서 내년 삼월까지 다 차신 거예요, 예약이.
네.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아, 안 되겠다 이러고 있었는데 스토리에 그게 올라왔었어요, 지원.
네. 아, 아.
그래가지고 한번 해봤는데 제가 지금 <laughs>
당첨. <laughs> 오늘 세 가지 스타일 볼 수 있어요.
너무 좋아요.
네. 그래서 보니까 머리가 기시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한 번에 단발만 하기에는 또 얼굴도 예쁘셔서 아, 뭔가 조금 다양하게 해보셔도 예쁠 것 같다 해가지고 생각해놨어요.
네. <laughs> 너무 유튜브랑 인스타에서 많이 뵈가지고 처음에 너무 연예인 보는 것 같았어요.
네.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네.
다들 고객님들이 오기 전에 이렇게 바로 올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오기 전부터 이제 많이 보시니까 고객님들 들어와서 저를 보면서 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요.
네네네. 음.
근데 저는 어, 약간 제 고객님인지 모르니까 처음 오시니까 아, 아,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아, 네.
어, 내가 해드렸었나 했는데 알고 보면 이제 처음 오시는 분들인데 유튜브나 이런 거 많이 봐서 내적 친밀감 느끼셔서 먼저 막 인사해 주시더라고요.
많이, 아, 음. 뭔지 알 것 같아요.
네.
<laughs>
앞머리 아까 여기 조금 끊겨있는 부분 좀 길게 같이 연결해드리고 여기 비대칭 부분 가려질 수 있게 페이스 라인도 같이 잘라볼게요.
네.
그러니까 이 옆에는 많이 건드린다 생각하지 말고 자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집에서 혹시나 자를 때 가운데만 좀 자르고 얘는 좀 길러주시고.
네.
지금 머리는 사실 고객님한테 손질하기 제일 편한 머리긴 하거든요. 너무 뜨지 않고 앞쪽에 레이어드 돼서 밑에 좀 가볍게 했고요. 그리고 여기 비대칭 있는 부분도 커버해드렸고 중단발은 아니고 중간머리 정도 길이에서 한번 스타일링 해봤어요. 좀 깨끗하고 좀 청순한 느낌으로 하실 수 있어서 나중에 길이 이 정도 됐을 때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오늘처럼 머리 많이 하는 날 없을 것 같아요. <laughs> 그쵸?
네.
지금은 중단발 길이에서 여기 턱 라인 좀 부드럽게 보일 수 있는 C컬 느낌으로 스타일링 해드렸거든요. 근데 지금 너무 예뻐서 어, 저는 긴 머리보다 훨씬 예쁜데요? 어떠세요? 중단발 해보시니까?
네, 저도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마음에 들어요? 너무 예뻐요.
네. <laughs>
와. 그럼 이제 단발로 해볼게요, 고객님.
네.
<laughs> 또 떨리죠? 이번엔 더 떨리죠, 뭔가.
네.
지금이 이제 최종 머리. <laughs> 이제 단발로 최종 길이 했고요.
음.
이제 좀 고객님 부함도 잡아주기 위해서 펌 해야 돼서 커트는 이 정도로 할게요. 이제 머리 말려서 매직 피고 여기 위쪽은 뿌리볼륨 넣고 아래는 살짝만 들어가게 말아드릴게요. 이제 머리 펌은 끝났고 이제 머리 말려드릴게요.
네.
머리 말리는 방법은 진짜 털어서 말리시면 돼요. 그리고 고객님은 여기 턱 라인이 좀 나와 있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뻗치게 하는 것보다는 안으로 들어가는 라인이 더 예쁘거든요.
네.
그래서 그냥 손빗질로만 이렇게 안으로 빗질해주시면 알아서 들어가요. 그래서 한번 머리 말려볼게요.
네.
일단 말리기만 해도 이렇게 C컬로 들어가니까 손빗질로만 이렇게 빗질을 하시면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고객님 아까 여기 비대칭이라고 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가르마는 너무 오 대 오나 이렇게 하지 말고 이쪽을 좀 더 가릴 수 있게 이쪽을 더 많이 해주시면 되고, 여기 페이스 라인 컷 낸 걸로 턱 라인 가릴 수 있으니까 이것도 한번 귀 꽂을 때 꼭 빼주세요. 음.
네.
고객님 오늘 change 신청하셔서 컨설팅도 받고 머리 시술도 고객님 어울리는 길이별로 해보셨는데 오늘 어떠셨어요?
어, 일단 단발하고 이렇게 마음에 들었던 적이 처음이어서 네, 너무 기분이 좋고 그 답답했던 긴 머리가 없으니까 뭔가 확 시원해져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요? 네. 아, 너무 근데 너무 잘 어울려요. 저는 세 가지 머리 중에 짧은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아, 진짜요?
네.
앞으로 계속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거 인생머리, 인생머리. 오늘 저도 너무 즐겁고 가셔서도 이렇게 예쁘게 손질 잘 해보세요, 고객님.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예뻐요. 너무 예뻐요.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